몸에 아무 느낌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느낌은 계속 옵니다. 불편합니다. 찜찜합니다. 개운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 느낌이 뭔지 설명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아프다고 말하기에는 애매합니다. 괜찮다고 말하기에도 어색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대충 넘깁니다. 2단계에서 무너지는 것은 몸이 아닙니다. 느낌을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예전에는 몸에서 신호가 오면 바로 의미를 알았습니다. 배고프면 먹었습니다. 피곤하면 쉬었습니다. 지금은 신호는 오는데 뜻을 모르겠습니다. 배고픈 것 같은데 먹고 싶지는 않습니다. 피곤한데 잠이 오지 않습니다. 불편한데 어디가 문제인지 말이 안 나옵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사람은 점점 둔해집니다. 느낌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해석을 포기하게 됩니다. 이쯤 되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다고. 요즘 좀 이상하다고. 하지만 이건 컨디션 문제가 아닙니다. 신호 해석의 오류입니다. 몸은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언어가 바뀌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전 언어로만 들으려 합니다. 통증이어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해야 의미를 부여합니다. 애매한 신호는 대부분 무시합니다. 이 무시가 반복되면 감각은 더 흐려집니다. 2단계에 있는 사람들은 자주 이런 말을 합니다. 설명이 안 된다고, 말로 풀 수가 없다고. 그래서 혼자 끙끙댑니다. 이 상태가 위험한 이유는 몸 때문이 아닙니다. 자기 상태를 스스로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느낌을 이해하지 못하면 사람은 자기 자신을 믿지 않게 됩니다. 이상한 느낌이 와도 괜히 예민한 것 같다고 넘깁니다. 이렇게 넘긴 신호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쌓입니다. 쌓인 신호는 어느 순간 뚜렷한 불편으로 바뀝니다. 그때는 이미 설명 가능한 단계가 지나가 있습니다. 2단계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느낌을 없애려고 합니다. 억지로 참고, 억지로 버티고, 억지로 정상처럼 지냅니다. 하지만 감각은 억눌러서 해결되지 않습니다. 해석해야 정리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정답을 찾는 게 아닙니다. 이 느낌이 정확히 무엇인지 규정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필요한 건 무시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이상하다는 느낌을 그냥 이상하다고 인정하는 것. 말로 안 되면 글로 적어도 됩니다. 오늘 왜 불편한지 딱 한 줄로라도 남깁니다. 이 과정이 감각을 다시 연결합니다.
감각은 느끼는 능력이 아니라 구분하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이 돌아오면 사람은 훨씬 편해집니다. 몸이 달라져서가 아닙니다. 느낌이 정리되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사람은 다시 자기 상태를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2단계를 넘기면 다음은 더 복잡해집니다. 느낌도 흐려지고 판단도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 지점에서 멈추는 게 중요합니다. 몸이 아니라 감각 해석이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을 지금 알아두셔야 합니다.